안녕하세요. 리치맘 그릿입니다. 어느덧 2024년이 됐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저는 제 채널을 통해서 단편적인 그냥 지식, 정보 그런 전달에만 그치는 게 아니고요. 제가 돈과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들, 그리고 제가 살아가는 방식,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의 라이프 스타일에 공감하는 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면서 또 계속 성장하면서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싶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정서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점점 더 그런 풍요로워지면 좋겠고요. 우리 모두 평안하고 또 건강하게, 그리고 매일 아주 작은 사소한 것들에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순자산, 자산에서 대출을 뺀 거죠. 순자산 상위 1% 커트라인이 얼마인 줄 아세요? 네, 이게 한 30억 정도가 돼요. 근데 제가 이제 투자를 하면서 저도 이 이제 순자산 30억을 넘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저의 그 생활비 규모도 바뀐 것들이 있고요. 또 라이프 스타일, 또 생각하는 것들이 바뀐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오늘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종잣돈을 모아서 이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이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면 인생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런 것들을 알면 도움이 되잖아요. 어떤 동기부여도 되고요. 현실적으로 아, 이런 것들이 변하는구나 생각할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사람 사는 거 다 비슷하네, 별거 없구나, 다 똑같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도움도 되고 또 재미도 있고 그런 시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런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저는 옛날에 이렇게 돈을 모으면서 투자를 할 때 조금 여유가 생기면 이렇게 살고 싶다, 그렇게 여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 약간 그런 것들이 좀 궁금했었거든요. 왜냐하면 그런 절약 카페 같은 데 갔을 때 절약하는 사람들은 돈을 어떻게 아끼고 있고 그런 거는 가계부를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조금 이제 여유가 생긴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쓰지? 어디에 돈을 쓰지? 이런 거는 이제 볼 수가 없더라고요. 제 주변에 뭐 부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도 뭐 지금 막 엄청난 부자다 이렇게 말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5천만 원 모아서 여기까지 오면서 어느 정도 이제 제 기준으로는 좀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이런 생활비를 한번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궁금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저의 생활비, 가계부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거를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 집 상황은요, 지금 이제 2024년 기준인데요. 4인 가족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올해 40이 됐어요. 그리고 남편은 42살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2명이 있는데 이제 중1이 돼요. 딸은 초4가 되고요. 네, 이런 상황이에요. 그랬을 때 이제 2023년 지출이다 하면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매월 나가는 고정지출, 그 다음에 변동지출, 매월 나가는 건 아닌데 어쨌든 한 번 나갈 때 돈이 좀 많이 나가는 그런 것들을 이제 1년 이벤트 지출이다, 그리고 계절 지출이다, 이렇게 저는 분류를 해요. 그래서 어떤 기준으로 분류하고 이걸 어떻게 이제 관리해야 하는지는 저의 책 부의 삼각형 책에도 있고 제가 이제 무료로 나눠드리는 전자책에도 있잖아요. 그거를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지출을 나눌 수 있는데 여기에서 각 항목별로 제가 얼마씩 쓰고 있는지를 이제 알려드릴게요. 일단 고정지출입니다. 고정지출에서 이제 관리비, 지금 32평에 살거든요. 근데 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왜냐면 여름에는 또 에어컨 틀고 겨울에는 난방비가 드니까 요 정도 나오는데 제가 이제 곧 38평으로 이사를 가거든요. 그러면 좀 더 많이 나올 것 같긴 해요. 아무튼 현재는 한 40만 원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대출 원리금. 대출은, 주택담보대출은 항상 동반자라고 할 수 있죠. 네. <laughs> 아무리 자산이 있어도 이런 대출은 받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이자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그 원리금, 그러니까 원금하고 이자 해서 요 정도가 나가요. 200 정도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조금 개인적인 거라 조금 뺐어요. 이거는 이제 각자 또 어느 정도 쓰는 게 있겠죠. 그리고 통신비가 저희 4명이랬잖아요. 저희 부부는 이제 무제한 요금제 그냥 쓰거든요. SK 그 가족 결합 해가지고 많이 할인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은 아직 폴더폰을 써요. 그래서 그거 합치고 TV까지 해서 이렇게 결합하면은 4명이서 SKT 쓰는데 한 15만 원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부부가 이제 용돈을 합쳐서 2명이 합쳐서 100만 원을 받아요. 이게 좀 많이 변화한 내용이에요. 원래 저희가 용돈이 20만 원씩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올렸어요. 100만 원으로 올렸고 둘이 합쳐서. 그리고 아이들 용돈은 지금 6만 원이거든요. 첫째 4만 원, 둘째 2만 원 이런 상황인데 요것도 아마 이제 조만간 증액을 해야겠죠. 그리고 자동차 이제 기름값이 20만 원. 그리고 요게 4명 보험이 한 25만 원입니다. 보험이 이게 아마 저희 아이들이 한 4씩 나가고요. 네, 나머지는 저희 실비랑 암 보험 요 정도. 저 이 두 개 있거든요. 두 개밖에 없어요. 보험이 한 25만 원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해서 벌써 이제 고정 지출이 한 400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이 이제 11조 기부 또 용돈 경조사 이게 더 추가가 되죠. 이제 여기에서 어쨌든 이 부분이 최소한 400 정도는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변동지출인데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고정지출은 그냥 진짜 어떻게 줄일 수가 없고 그냥 계속 그렇게 나갈 수밖에 없는 것들이고요. 변동지출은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는 것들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사교육비 같은 거 변하잖아요. 애들이 뭘 배우고 싶어 하는 게 달라지니까 이게 변하고, 또 이쪽 부분도 살면서 변화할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어느 정도 패턴이 있기는 있지만 내 의지나 내 상황에 따라서 그 지출이 바뀔 수 있는 것들, 그런 거를 이제 변동 지출로 잡아놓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사교육비는 현재 70만 원을 씁니다. 일단 공부 관련한 거는 일절 없어요. 저희 아이들이 아주 효자예요. 공부에 관심이 없어서 그쪽으로 사교육비가 나가질 않아요. 지금 이제 미술, 이게 미술, 컴퓨터, 그리고 방과후, 그런 것들, 학교에서 하는 것들 위주로 잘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명이 70만 원 쓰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랫부분을 통틀어서 한 120 정도 써요. 그러니까 먹는 거죠. 마트 가서 사는 거, 또 외식하는 거, 배달하는 거, 쿠팡, 마켓컬리 쓴다고 했잖아요. 그런 비용, 그리고 어디 문화생활 하는 거, 간단한 것들. 그러니까 큰 돈 드는 거는 따로 예산을 잡는데 그냥 좀 간단한 것들은 이렇게 해서 저희는 한 120 정도 씁니다. 그래서 카드를 이제 정해놓고 쓰거든요. 카드 3개로 쓰는데 제가 이제 하나 쓰고요. 남편이 2개를 써요. 그래서 이제 그 카드 실적 대출 받을 때 <laughs> 써야 되는 카드 있죠. 그것도 쓰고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3개를 가지고 이제 한 120 정도를 씁니다. 근데 이게 거의 저희는 자리가 잡혔어요. 완전히. 그래서 저희는 가계부 같은 거 안 쓰거든요. 가계부 안 쓰는데도 그냥 신용카드로도 이게 잘 예산 안에서 지출이 딱딱 돼요. 네, 그래서 카드값이 요 영역에서 예산을 카드 3개 쓰는데 제가 한 30 쓰고요. 30에서 40 정도 하고 이제 나머지를 남편이 2개로 또 관리를 하는데, 가계부를 써도 되지 않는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거든요. 제 전자책이나 카페나 이런 데서 저는 가계부 안 쓴다. 이게 한 번만 제대로 좀 연습이 되면 정말 안 써도 돼요. 그게 저 보세요. 제가 쓰는 카드거든요. 이게 카드 앱에서 1년치 통계를 지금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총 이용금액 420만 원이죠. 이거를 1년으로 12달로 하면 한 35만 원씩 딱 썼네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좀 처음에 그 시스템을 만들면 그 다음부터는 굳이 노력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지출이 이렇게 아름답게 예산 안에서 딱딱 된다. 너무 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변동 지출은 한 달에 한 아이들 사교육 포함해서 190 정도 쓰는데, 저는 이제 가계부도 쓰지 않고 체크카드도 쓰지 않는다. 신용카드로 다 하는데 그럼에도 지출이 예산 안에서 잘 돌아간다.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변동 지출 요 정도 쓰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지출입니다. 1년. 그러니까 항상 발생하는 건 아닌데 가끔 발생하는데 큰 돈이 들어가는 것. 이것도 제가 카드값을 봤거든요. 저희가 이벤트 지출용 카드를요, 시티카드 쓰거든요. 리워드 적립을 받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같이 둘이 쓰는데 둘이 합산 내역이에요. 이 결제 내역 캡처하려고 했는데 시티카드는 캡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요. 이게 저희 집 1년 동안 실제로 쓴 시티카드 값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1년 동안 한 1,300만 원 정도를 이렇게 썼더라고요. 근데 이 1,300만 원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갔냐면 여행이나 좀 어디 나들이를 가서 돈을 좀 썼다. 그런 것들. 그리고 이렇게 좀 크게 들어가는 그 영양제, 뭐 한약을 먹는다든지 또 건강관리에 진심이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것들. 그리고 뭐 좀 가정 가구를 좀 비싼 거를 샀다. 그리고 이제 자기 개발에 쓴 돈들, 강의를 듣거나 책을 사고 운동을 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많이 돈이 필요한 것들, 그런 이벤트 내역에 이제 이렇게 쓴 거예요. 이 세금은 이제 완전히 별도예요. 세금은 이벤트 지출이지만 많이 내서 여기에 별도고요. 그래서 요 시티카드 값만 한 1,300을 썼고, 또 이거 아니고 이제 현금도 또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까지 하면은 한 1년에 2,400만 원 정도를 쓰더라고요. 이 이벤트 지출로. 이벤트 카드, 그리고 현금 쓰는 것들까지 하면은 한 2,400 정도 씁니다. 세금은 별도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 합산을 해보면 1년 총 생활비는 고정지출에 한 400 정도, 변동지출 190 정도, 그리고 이벤트로 한 2,400 정도 해서 다 합치면 1억 정도를 쓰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이 들어간 게 요 원리금 포함해서 요 정도예요. 1억에 포함되지 않은 게 이제 용돈, 경조사, 11조 기부, 세금 같은 것들, 이런 거는 제외하고 사용한 돈이 한 1년에 1억 정도. 저도 이제 이번 기회에 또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어떠세요? 좀 궁금한 것들이 해소가 되셨을까요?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또 제가 그런 거 반영해서 다음에 영상을 또 더 구체적으로 찍어볼게요. 진짜 여유 있게 사는데 한 1억이면 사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엄청 과소비를 하거나 지금도 엄청난 그 명품을 산다, 자동차를 되게 비싼 외제차를 산다, 그러지 않거든요. 별로 그런 거는 저는 제가 원하는 것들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진짜 원하는 그 라이프 스타일을 사는 데는 한 1억 정도만 있으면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더 세금도 내고 어쩌고 하면은 한 1억 5천 정도 필요한 것 같아요. 여유 있게 사는데. 나머지 지출도 하고 세금도 내고 해야 되니까, 세금까지 하면 좀 더 많아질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상위 1%, 순자산 30억 그거를 넘기고 나니까 뭐 엄청난 게 변화하지는 않았지만 제가 굉장히 만족하는 그런 포인트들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는 정말 주관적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뭐 별거 아니다 이럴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던 인생, 나는 이렇게 살고 싶어 라고 했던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지금 뭐 거의 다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변화된 그 포인트들을 몇 가지 이야기를 하자면, 일단 첫 번째는요, 이제 진짜 저희가 완전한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남편도 이제 퇴사를 하거든요. 2월에 의원 면직이 됩니다. 그런 상황이에요. 곧이죠? 그래서 순자산이 20억. 그때는 저만 퇴사할 수 있었어요. 네. <laughs> 20억 가지고 둘 다 퇴사하는 것은 이제 좀 무리수, 약간 조금 그런 게 있었고요. 이제는 정말 남편도 퇴사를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진짜 24시간이 우리의 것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시간에 뭔가를 뭐 과소비한다든지 뭐 자랑하면서 인생을 살고 싶다 그런 욕심 전혀 없고요. 저희가 바라는 거는 우리가 인생을 더 주체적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 나에 대해서 좀 더 탐구하고 내가 진짜 원하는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세상에 기여하고 그렇게 살고 싶다는 얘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남편이랑 작년 말부터 해서 더 많이 심도 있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투자를 통해서 저도 남편도 이렇게 정말 자유로운 인생을 살 수 있게 됐다? 그게 가장 지금 행복하고 가장 좋아요. 그 다음 이제 변화된 게 용돈이죠. 저희 원래는 진짜 최근까지만 해도 한 달에 20만 원씩 각자 이었거든요, 용돈이. 근데 이걸 이제 각자 50씩 하기로 했어요. 이게 또 저희한테는 <laughs> 아주 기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 돈 받아가지고 진짜 서로 안 써요, 잘. 이거 가지고 또 각자 투자하거든요. 각자 돈으로 또 각자 원하는 투자를 하는데 뭐 또 필요한 것도 사고 그러지만 이게 또 달라진 점이고요. 그 다음에 3번. 이것도 참 굉장히 고무적인 사실이라고 생각을 해요. 레버리지를 활용하는데 돈을 아끼지 않아요. 레버리지. 레버리지를 활용한다는 거는 내가 좀 부족한 거 있죠? 나는 이런 걸 잘 못해. 근데 누군가는 그거를 잘하잖아요. 그 가치를 교환하는 거죠. 저는 서비스 활용하면서 이제 돈을 드리는 거고, 그분들은 본인이 잘하는 걸 하면서 돈을 또 벌 수 있는 거고, 어떤 그 재능과 시간, 에너지, 그런 가치 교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레버리지를 활용한다는 것이 서로가 서로한테 그런 지렛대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어떤 거를 못하냐, 어떤 거를 돈을 주고 사느냐 하면 이제 커피를 진짜 마음껏 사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집에서 내리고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제가 마시고 싶은 커피를 그냥 매일 사 먹을 수 있다. 그리고 각종 서비스를 자유롭게 이용합니다.
그래서 가사 도우미는 아직 그 서비스를 사용하지는 않는데 이제 제가 1월에 이사 가요. 이사 가고 나면은 이거를 이제 적극 활용할 거예요. 그리고 반찬 가게 아주 아주 애용을 하고요. 진짜 반찬을요 그냥 사 먹어도 하는 거랑 비슷해요. 저 아까 그 예산 보셨죠? 한 달에 35만 원 쓰는데 저 반찬 그냥 거의 다 사 먹거든요. 그 35에서 다 돼요. 그래서 괜히 마트 장 많이 보고 그거 버리고 이러는 것보다 굉장히 아끼는 것 같더라고요. 오히려 <laughs> 저의 시간과 에너지도 아끼고. 그래서 이런 서비스들, 이런 거 말고도 엄청 많잖아요, 서비스가. 그런 거 그냥 적극 활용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 못하는 거는 이렇게 활용을 해요. 근데 이런 거에 이제 전혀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옛날하고 다른 점이 그거죠. 옛날에는 많이 막 고민하고 이거 해도 되나 안 되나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제가 필요한 서비스는 그냥 바로바로 할 수 있다? 고민하지 않고. 그리고 가격 비교 같은 것도 이제는 거의 하지 않아요. 저는 원래도 별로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좀 선택을 빨리빨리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 남편이 얘기한 거예요. 저희 남편은 이제 가격 비교를 굉장히 열심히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별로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냥 쿠팡에서 산다. 편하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물건을 살 때도 그렇고요. 뭐를 먹을 때도 그렇고 별로 이제 그렇게 가격 비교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내 시간과 체력, 에너지가 훨씬 소중하다는 생각? 그래서 선택하는 데 있어서 많이 막 꼼꼼하게 비교하고 이러지 않는다. 좀 빨리빨리 선택하고 그런데 돈 쓰는 거를 아끼지 않는 그런 상황이다. 그 다음에 이것도 정말 큰 것 같아요. 좀 자기 개발 쪽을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원래도 좀 이런 쪽으로 제가 다른 거보다는 돈을 좀 썼거든요. 제가 명품을 산다든지 그런 욕심이 별로 없어요. 좀 귀찮기도 하고 그런 거 막 알아보고 사고 이런 거 귀찮거든요. 물건을 더 들이고 이런 거는 좀 관심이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자기 개발을 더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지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운동, 배우고 싶은 운동 있으면 그냥 돈 써서 배울 수 있고, 뭐 미용 관리, 미용실을 좀 더 좋은 데 간다, 뭐 마사지를 받는다, 피부과를 간다, 이런 거 더 자유롭게 할 수 있고요. 또 제가 공부하고 싶은 것들도 많거든요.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투자가 있나요? 그래서 올해에는 저도 이런 투자 공부도 좀 더 이렇게 돈 써서 적극적으로 할 거거든요. 제가 모르는 영역을 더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어쨌든 이런 나를 개발하는 거 있죠. 그런 데에도 이제 돈을 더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여유가 생겨서 좋은 점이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 그런 것들은 좀 할 수 있는 여유가 있다. 네, 그런 상태다. 네, 상위 1% 순자산이라는 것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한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좀 정리를 해보고 또 미션을 드리자면요. 1번은요. 이제 올해에는 진짜 여러분들 돈 있잖아요. 그거랑 좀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인생에 돈이 전부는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죠. 그냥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이거 말고도 더 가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인생을 풍요롭게 영위하려면 영역별로 좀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특히 이 돈, 이 경제적인 부분에서 너무 관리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돈하고 좀 친해지는 시간도 좀 갖자, 그거죠. 인생을 다 돈으로 채워라 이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 여러 영역 중에 지금 경제적인 게 조금 우리나라가 취약하니까 이런 쪽으로도 좀 시간을 내서 내 돈하고 좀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어느 나라나 사람을 이제 그 가정의 소득이 어디에서 오느냐를 봤을 때 이렇게 이제 퍼센트를 나눌 수 있다고 해요. 요 70%가 이제 서민층이라고 합니다. 그 가정의 소득이 100% 근로소득인 거. 일해야만 돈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서민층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대다수죠, 사실. 근데 이런 문제점은 내가 일하지 않으면 들어오는 돈이 없다. 그게 이제 문제거든요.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전부 다 내가 일을 해야만 돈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 다음은 어떻게 되냐. 25%는 중산층인데 이제 자본소득이 약간 있는 상태, 돈이 돈을 버는 상태, 돈이 나를 위해서 돈을 버는 그런 구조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다. 그러면 이제 중산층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제 마지막 5%는 이제 부유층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이 그 가정은 대부분의 소득이 자본소득인 상태. 그러니까 내가 노동하지 않고 내 소득이 거의 다 그 자본에서 오는 그런 상태 있죠. 그런 상태가 이제 5%고 부유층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일해서 돈을 버는 거 아주 중요하죠. 근데 점점 이런 쪽으로 그래도 가는 게 좋아요. 좋긴 해요. 정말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들도 점점 이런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자본소득을 늘리는 그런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비교는 절대 하지 마세요. 비교는 금물입니다. 누구 다른 사람하고 비교도 하지 마시고요. 저랑 비교도 하지 마세요. 각자 인생은 다 가치가 있고요. 여러분들 인생도 정말 그동안 너무나 많이 수고하셨고요. 다들 진짜 열심히 살고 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 부부는 지난 한 10년을 정말 이 경제적 자유, 여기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살았어요. 왜냐하면 둘이 가치관이 맞았거든요. 둘 다 일하는 시간을 빨리 끝내고 싶다. 이 직장에 매여 있는 걸 빨리 끝내고 싶다라는 그 가치관이 맞았기 때문에 저희는 한 10년을 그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산 거예요. 그치만 저희도 이렇게 10년을 살면서 분명히 인생에서 놓친 부분, 또 저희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하지 말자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자본 소득이 없다고 해서 뭐 저희나 이렇게 해서 비교하고 아, 나는 그동안 뭐 했지? 이런 생각을 전혀 할 필요 없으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장점이 있었을 거고 그 지난 세월 동안 저희가 놓쳤던 것들을 아는 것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남하고 비교는 금물이고, 그치만 앞으로는 내가 자본소득을 나도 조금은 늘리고 싶다. 그럼 이제 지금부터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다 각자의 장점이 있고 각자 잘하는 것들이 있고 하니까 비교하고 그렇게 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 진짜 올해 내가 돈하고 좀 친해지고 내가 내 인생의 여러 영역 중에서 경제 부분을 좀 더 내가 보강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제 진짜 행동을 하셔야 되거든요. 대차 대조표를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고정 댓글에 또 양식을 받을 수 있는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거를 한번 꼭 해보세요. 그 양식이 이제 그 링크 들어가면은 이렇게 엑셀도 있고 한글 파일, 워드 파일로 각각 있어요. 세 가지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기 편하신 걸로 다운받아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엑셀은 저희 카페에서 그 제 전자책 하루 30분 돈 관리의 기적 그 전자책에 미션 10개가 있거든요. 그 10개 하면서 그걸 반영을 해가지고 직접 저희 카페 회원분이 이 엑셀을 만드셨어요. 공유하라고 이렇게 올려주셨거든요. 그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은행별 지출, 카드사별 또 이런 통계, 지출 통계, 또 이런 재정 상태, 또 수입은 어떻고 목표는 어떻게 세우고 있잖아요. 이런 양식을 만들어 주셨거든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요거를 무료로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거를 한번 다운받아서 제 전자책이랑 이거 자료 같이 놓고 한번 여러분들의 현재 그 재정 상황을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돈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을 잘하는 그 날까지 조금씩 조금씩 한 개씩만 행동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도 같이 성장하고 소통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원하는 것들 다 이루시고 점점 부자 되셨으면 좋겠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